예, 안녕하세요. 예, 치과의사 겸 가수로 활동하고 있는 닥터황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반갑습니다. 네네. 아, 제가 노래를 하게 된 좀 계기는 제가 좀 소질도 약간 있고요. <laughs> 왜냐하면 그 아마추어 그 콘테스트에서 여러 번 상도 좀 수상한 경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어렸을 때 꿈이 가수가 되고 싶다는 어떤 그런 꿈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실은 노래해보는 게 어떻겠느냐 하는 지인의 그 권유도 있고 뭐 그런 어떤 게 좀 맞아 떨어져 가지고 가수로 치과 의사 겸 이제 가수로 데뷔하게 된 그 계기라고나 할까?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앨범은 제가 한 3집까지 냈습니다. 저기 닥터황 해가지고 또 이제 치과 의사 겸 가수로 활동하다 보니까 또 아이들의 치아 건강을 위해서 그 어떤 동요풍의 어떤 캠페인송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하는 그런 생각에 꽤 오래됐죠. 그러니까 한 지금부터 한 15년 정도 됐는데요. 그때 333 치아송, 333 이닦기송. 그러니까 여러분 333이라 그러면 어떤 뜻인지는 대부분 알고 계시죠. 대한치과의사협회에서 캐치프레이즈로 걸고 있는 하루에 3번, 식후 3분 이내 3분 동안 이를 닦자는 그런 내용이 담겨 있는데요. 그러니까 333 치아송을 즐겁게 부르고 따라하여 이도 잘 닦고 해가지고 치아 건강에, 아이들의 구강 건강에 좀 도움이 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그런 바람으로 제가 333 치아송을 작사 작곡해가지고 저 전국 초중고등학교에다 배포하고 대한치과의사협회와 캠페인을 해서 우리나라 아이들이나 뭐 성인도 구강 건강에 어떤 좀 관심을 가지고 구강이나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그 노래를 만들게 된 계기가 됐죠. 제 대표곡이라고 하면 레이디라는 노래, 그 락 발라드 풍의 떠나버린 여인을 그리워하면서 다시 돌아오라는 어떤 그 락 발라드의 풍의 노래인데요. 조금 그 좀 애절한 저의 목소리가 거기 담겨져 있죠. 그 다음에 후속으로 Why, 그 다음에 사랑하고 싶죠. 그 다음에 넌 달라, 넌 달라라는 <laughs> 노래는 약간 세미트로트풍의 노래인데요. 그것도 흥겹고 그 후속곡으로 제가 다양한 장르의 노래를 해보려고 좀 시도를 해봤습니다. 아, 그 4차 산업혁명이라는 노래요. 그게 2018년도에 그 곡을 냈으니까 그 곡을 내게 된 그 계기나 동기도 좀 재미있어요. 사실은 제가 또 영어에 좀 관심이 있어서 강남의 영어 동호회 클럽에 이렇게 좀 자주 다니게 됐거든요. 그 젊은 사람들 30대, 20대 후반, 30대, 40대 외국인 회사를 다니는 분들하고 같이 영어 토론의 주제로 4차 산업혁명, 그 다음에 AI, 블록체인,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토론의 주제로 얘기를 하게 됐는데요. 어느 날 저도 4차 산업혁명 과연 그게 무엇이지? 그러다가 제가 우연치 않게 가족과 제주도에 가는 비행기 안에서 제가 그래, 4차 산업혁명이 뭘까? 그리고 제 나름대로 4차 산업의 혁명에 대한 느낌이나 그 어떤 감정을 정리해 본 게 그 4차 산업혁명이라는 노래의 작사가 되었고, 후에 제 후배한테 부탁을 해서 작곡을 해서 2018년도에 4차 산업혁명이라는 노래를 발표하는 계기가 되었죠. 이제는 우리 그 누구도 4차 산업혁명이라는 어떤 그런 큰 대세를 피할 수 없는 그런 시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그 노래에 대해서 좀 더 알리고 여러분들하고 좀 친근하게 다가가는 어떤 그런 계기가 됐으면 하는 생각에서 다시 여러분한테 알리게 되었습니다. 예, 뭐 많이는 아니고요. 제가 2005년부터 열린치과 봉사회 자원봉사자로 활동을 하게 돼서 그 당시부터 쭉 안국동 노인복지센터에서 치과 무료봉사 진료를 해왔고요. 지금은 서울역 다시서기 센터라는 노숙인을 위한 진료를, 무료 진료를 계속 쭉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제가 치과 의사고 가수이기 때문에 말씀드렸듯이 여러분들의 어떤 치아 건강을 위해서 끊임없이 잘 관리하시고, 그 다음에 4차 산업에 대해서도 정보와 지식을 가지시고 두려워하시지 말고 이 4차 산업 시대에 주인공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닥터황 앞으로 많이 성원해 주시고 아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